어, 제가 어떤 사람의 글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제목, 그 글의 제목이 뭐였냐면 예수님이 절대 하지 않으신 말씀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이랬는데 예수님이 절대 하지 않으신 말씀 이러면서 다섯 가지가 써 있었습니다. 너 자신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너의 마음을 믿어라. 행복이 중요한 것이다. 단지 착하게 살면 된다. 너 자신에게 진실하라. 이 말씀들은 예수님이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실제로 하신 말씀은 무엇인가? 누구든지 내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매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사실 저는 이 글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세상이 말하는 잘못된 메시지에 속고 있는지 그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은 예수님이 하지 않은 말씀을 굉장히 달콤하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계속 세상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너의 행복이 중요하다. 너의 마음의 메시지를 들어라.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너 자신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면 된다. 너만 착하게 살아가면 되지 않느냐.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계속해서 세상의 메시지를 듣는 겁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들으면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게 됩니까? 우리 중심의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절대로 그 누구도 사랑할 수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 중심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누구를 위해서도 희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랑을 이 중심이 무엇이냐, 사랑이 결국 무엇이냐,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희생하신 겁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말처럼 만약에 행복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다면 예수님 절대로 이 세상에 내려오지 않으셨을 것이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고난 안 당하셨을 것이고 죽지 않으셨을 겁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신 이유는 사랑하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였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에 죽는 희생을 하셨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메시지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사랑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희생할까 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메시지를 듣는 이 시간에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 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너의 미래엔 무엇을 할 것인가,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이 질문을 했을 때 무슨 생각합니까? 나 자신에 대해서만 생각합니다. 내가 미래에 무엇을 해야 행복할 것인가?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내가 즐겁게 살 것인가? 앞으로 내 가족이 즐겁게 살려면 내 돈 어디다 써야 되는가?
그런데 이제부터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헌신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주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희생할 수 있는 것인가? 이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하는 방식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방식으로 바꾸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반드시 희생입니다. 사랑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본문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살아가야 될 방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오늘 본문을 보면 가장 먼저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 이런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라는 말은 이 엘리야나 엘리사 같이 이 큰 선지자 밑에서 이 수련을 하는 학생들, 수련생, 요즘으로 말하면 뭐 신학생이 될 수도 있고 목회자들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 여인의 남편은 엘리사 밑에서 수련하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절대 우상의 허리를 굽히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사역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많은 핍박을 당했을 겁니다. 핍박을 피해서 가정을 떠나서 멀리 있었을, 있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도 있었을 것이고, 숨어 지내는 때도 있었을 겁니다. 결국에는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못하다 보니까 가정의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너무 힘든데 자기보다 더 어려운 형편의 사역자들을 먹이고 살리다 보니까 자신의 가정은 더욱더 어려워져만 갔고 빚도 지게 되고 있는 빚은 계속해서 더 불어나기만 합니다. 그리고 빚을 갚을 방법이 보이지를 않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가정에 더 큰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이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우리 시대하고는 도저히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성인 남자가 집에 없다는 것은 집안 전체에 엄청나게 큰 어려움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법적으로 타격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과부와 고아를 생각하라. 과부와 고아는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약한 사람들이었고 악한 자들에게 쉽게 약탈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부와 고아를 잘 대해주라고 말씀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자가 과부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방금 나눴듯이 이 여인에게는 남편이 죽은 것도 큰 고통이었지만은 또 다른 고통이 있었는데 남편이 살아있을 때 빚을 많이 졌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여인이 엘리사를 찾아와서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을 보면 말씀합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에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 당신의 종이자 내 남편이 죽지 않았습니까? 당신도 알다시피 내 남편 하나님 정말 경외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사실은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힘들었지만 남편이 죽고 나니까 남편이 남긴 빚을 갚을 방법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도 그동안은 어떻게 견뎌봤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빚쟁이가 기다려주질 않습니다. 매일 찾아와서 우리 집 문을 두들기면서 빚 안 갚으면 내 아들들을 노예로 삼겠다고 말합니다. 내 아이들이 노예로 팔려가는 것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제발 도와달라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는 이 법으로 정해진 게 뭐였냐면 돈을 갚지 못하면, 빌린 돈을 갚지 못하면 가족을 노예로 팔아야만 됐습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파는 게 아니라 빚을 갚을 때까지, 이 빚진 사람을 위해서 일을 해서 빚을 갚을 때까지 노예로 일을 했어야 됐던 겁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들을 노예로 팔아야 됐던 어머니의 마음은 무너졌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엘리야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대화를 조금 더 진행시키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이 질문 하나만 하고 넘어가기를 원합니다. 왜 이 여인은 엘리야를 찾아왔을까? 다른 사람에게 찾아갈 수 있었을 텐데 왜 하필 엘리야를 찾아왔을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주변에 많은 사람이 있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 사회에서 당연히 돌봐주어야만 한 과부와 고아를 돌봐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 여인은 도움을 구할 곳이 없었던 겁니다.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주어야 될 의무를 저버린 겁니다. 사실 이거는 우리가 보기에 뭐 그럴 수도 있지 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엄청나게 큰 잘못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과부와 고아를 도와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한 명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말씀이 있지만은 구약의 한 군데만 보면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 말씀합니다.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굉장히 강하게 말씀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하시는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애굽에서 너희가 노예로 있었을 때 어떤 민족이었는가? 가장 약하고 가장 부족해서 무시당하는 사람들이 아니었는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불쌍하게 여기셔서 구원해 주셨다. 이제부터는 너희도 너희 안에서 가장 억압받고 가장 약한 그 사람들, 과부와 고아를 돌봐주면서 살아야 된다. 내가 너희를 대해준 것처럼 너희도 그들을 대해주라. 그런데 이 과부와 과부의 아들들을 위해서 나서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아무도 도와주질 않았습니다. 왜 아무도 도와주질 않았습니까? 그 이유는 이 사람들을 도와줘봤자 내가 도움 다시 못 받을 것 같고 내가 손해볼 것만 같기 때문입니다. 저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만큼 나에게 금전적인 손해가 오고 내가 희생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 때문에 저 돈을 갚을 능력이 없는 과부와 저 아들들을 도와주질 않은 겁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명령하실 때는 우리에게 희생도 명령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너희 몸도 돌보지 말고 너희 가정 다 망가지더라도 그냥 남들만을 위해서 살라, 이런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희생하라는 것은 내가 가진 게 적더라도 나보다 더 힘들고 연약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가진 것을 나누며 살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손해를 볼 때가 있으면 손해를 보라는 겁니다. 내가 피해오지 않을 만큼만 희생하고 내가 피해오지 않을 만큼만 사랑한다는 것은 그 누구도 사랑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손해를 보는 것이 사랑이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반드시 희생을 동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한 이 여인은 결국에서는 엘리사를 찾아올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이 여인의 문제에 개입하셨습니다. 그게 이 절에 나오는데요. 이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우선은 여자가 자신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설명했을 때 이 말을 들은 엘리야, 엘리사가 가장 먼저 말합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무엇을 해주겠습니까? 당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질문에 여자는 대답합니다. 우리 집에 한 기름 한 그릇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릇이라는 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상상하는 게 뭐 대야를 <laughs> 상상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작은 밥그릇을 상상하기도 하시는데, 여기 있는 그릇은 아주 작은 병을 뜻합니다. 아주 작은 분. 그러니까 기름이 아주 조금 남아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기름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많은 곳에 썼습니다. 요리를 할 때도 썼고 그 등불을 비추는 데도 썼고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기름은 이 당시에는 필수품이었고 돈으로 쉽게 바꿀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이 나 기름이 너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 말은 나 돈이 거의 없습니다. 나 이제 남아있는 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말과 똑같았습니다. 이 말을 들은 엘리사는 여자에게 명령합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이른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는지라. 자, 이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말씀합니다. 이웃에 있는 모든 그릇을 빌려와라. 그리고 문을 닫고 문을 닫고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고 하셨습니다. 왜 문을 닫고 기름을 부으라고 합니까? 문 열고 하면 되죠. 왜 문을 닫으라고 하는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고 소문내지 말고 이 가정 아래서만 이루어져야 된다. 왜 이 말씀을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다는 사실을 온 동네 사람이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증명할 것 같은데, 찬양할 것 같은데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을 위해서 베푸는 기적을 한낱 쇼로 만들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기름을 만들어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했다. 이것을 베풀어서 하나님 능력 대단하다는 사실을 보여줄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우리는 저 세상의 하늘만 봐도 하나님의 위대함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이 사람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사람들, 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 사람들을 어떻게 돌보고 사랑하는지 이 사람들에게만 깨우치고 깨닫게 해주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문을 닫고 너희 가족만 들어가라. 그리고 기름 그릇을 모을 수 있을 만큼 모은 다음에 문을 닫고 기름, 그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고 했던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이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인의 믿음입니다. 엘리사가 명령을 내렸을 때 이 여인은 엘리사의 말을 믿고 믿음으로 행동해야만 됐습니다. 모든 그릇을 빌려야만 했고 온 동네를 다니면서 빌리고 그리고 문을 닫고 빈 그릇에 기름을 붓는 믿음이 있어야만 됐고 이 여인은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이 시작하게 됩니다. 오 절부터 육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문을 닫고 기름을 붓기 시작했을 때 어머니와 아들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굉장히 즐거워했을 겁니다. 기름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어머니는 기뻐하면서 자녀들에게 말합니다. 다른 그릇 가져와라. 또 가져와라. 또 가져와라. 이러면서 계속 기름을 붓다가 자신이 이제 빌려온 그릇이 다 모든 그릇에 기름을 찼을 때 기름이 그쳤습니다. 이 여인이 이제 이 사실을 엘리사에게 말을 했을 때 엘리사는 대답합니다. 이 열왕기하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이 여인이 이제 엘리사에게 가서 자신에게 일어난 기적을 말했더니 엘리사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기름을 갖다 팔고 빚을 갚으라. 그래도 남는 돈이 있을 것이다. 그 돈으로 이제 너희가 먹고 살면 된다. 너희가 이제 이제 부족한 돈을 이 돈으로 충당하면서 살면 된다. 이러면서 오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성경은 왜 이야기를 적어 놓으셨을까? 오늘 이 이야기가 성경에 굳이 기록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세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이야기가 기록된 첫 번째 이유는 자신의 힘으로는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여인이 빚을 져서 도저히 빚을 갚을 능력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이 여인 불쌍하게 여겨주셨고 빚을, 빚을 갚아주셨습니다. 이 여인은 단지 이 여자가 그냥 원래 가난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부자 됐다 이런 얘기가 전혀 아닙니다. 빚 다 갚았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가장 힘이 없어서 가난하고 불쌍해서 자기의 빚을 갚을 수 없는 사람들을 빚을 갚아주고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노예가 되지 않고 자유하게 만들어주신다. 하나님께서는 그러신 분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사실은 왜 중요합니까? 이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죄의 빚을 갚을 수가 없어서 평생 죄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우리는 평생 죄를 지으면서 죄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때 우리에게 희망이 어디서 옵니까? 바로 예수에게서 오는 겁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고난을 당하시고 희생하셔서 빚을 갚으시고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셨다. 평생 죄의 노예가 아니라 자유인으로 살게 하셨다. 이것이 바로 이 말씀이 기록된 첫 번째 이유가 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제부터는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 처음 등장하는 여인의 모습이 기억나십니까? 빚을 지고 빚쟁이가 찾아와서 돈 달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자식들 노예로 삼겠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상식입니다. 이것이 이 세상의 경제체제입니다. 내가 돈을 빌려준 만큼 받는 체제이고, 흔히 우리가 말하는 give and take 아닙니까? 남들에게 해준 만큼 내가 해주고 안 해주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또 처벌을 하는 그런 체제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엘리사를 통해서 전혀 새로운 삶을 체험하게 하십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보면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다가 손해를 본 이 여자의 남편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바보처럼 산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산 사람이 가장 많은 이득을 얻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사는 그 시스템은 그렇지만 바로 이때 하나님께서 이 여자의 삶에 개입하셔서 이 가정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제공해 주시고 넉넉하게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단순히 빚을 갚을 능력만 주신 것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재정까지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런 능력을 체험한 이 여인과 자녀들은 어, 앞으로 어떻게 살 것 같습니까? 내가 이제부터 죽어도 아버지처럼 안 살겠다. 내가 돈만 보며 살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는 겁니다. 이 가족은 앞으로는 나에게 이 기적을 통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면 모든 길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볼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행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때로는 나의 부족함이 있어도 다 채워주실 것이다. 내가 당장 쓸 돈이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는 인생을 살아가면 내 자신에게, 나에게 있는 모든 자원을 기꺼이 나누어 주며 살아가리라. 내가 부족할 때 하나님께 의지하면 또다시 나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앞으로 내 모든 쓸 것은 하나님께서 채우신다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는 내가 하나님께 내 재정을 드리고 내 삶을 드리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헌신하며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나의 재정을 사용하겠습니다. 이 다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내 가정과 내 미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중요한 곳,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 보여주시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내 재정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런 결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이 말씀이 <laughs> 우리 교회 헌금 많이 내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헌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작은 동전 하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재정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나의 행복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희생과 헌신을 할 기회를 여러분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돈이라도 생각 없이 나 편하기 위해서, 내 미래를 위해서 쓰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중요한 곳을 위해서 쓰라는 겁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지금 돈 없습니다. 나 지금 얼마나 빡빡한지 아십니까? 나중에 돕겠습니다. 나중에 헌신하겠습니다. 나중에 여건이 되면 희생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 평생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지 말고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든지 희생하시고 사랑하시고 헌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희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큰 희생을 하셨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고 희생하라고 말씀을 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꼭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유산으로 남겨야 된다는 겁니다. 어, 휘튼 대학교의 현재 총장님이신데요, 필립 라이큰 목사님이 계신데 이 목사님은 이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자녀들이 어떤 대화를 나눴을까, 이것을 상상하면서 한번 쓰신 글이 있습니다. 그 글이 제가 번역해봤는데 이렇습니다. 그 후로 그 소년들은 일상생활에서 도움이 필요할 때마다 기름 그릇의 기적을 되돌아보았을 것이다. 한 형제가 묻는다. 엄마가 우리를 노예로 팔려고 했을 때 그때 생각나? 그러자 다른 형제가 대답합니다. 맞아, 그러긴 했는데 우리를 기적적으로 팔지 않았지. 그리고 엄마가 이 말했던 거 기억나? 또 하나 가져와 라고 했을 때 더 이상 가지고, 어, 가지고 올 것이 없었던 것, 그거 기억나? 그들은 그들의 가족에게 있었던 이 유명한 사건을 행복하게 회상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고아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했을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자녀에게 이 기억을 남겨주셔야만 됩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사랑한다면 자녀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가 남겨줘야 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는 그 경험을 나눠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 기억을 나눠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녀가 그 기적을 체험하고 경험을 가지고 살아갈 때 비로소 그때 자녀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하나님을 위한 신념을 가지고 세상을 그때 비로소 용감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경험을 나눠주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이 먼저 자녀들에게 이 경험을 같이 해주시는 모습을 보여주셔야만 됩니다. 부모님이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위해 헌신하는 그런 모습을 한 걸음 앞서서 보여주셔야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산다면 나중에 자녀들은 시간이 지나서 어려움이 올 때 부모님들을 기억하며 여러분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돈이 없을 때, 정말 힘들 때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필요한 만큼 또 채워주셨다. 나 정말 또다시 어려움이었는데 나 어떻게 해야 될지는 알지 못하겠지만 하나님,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따라서 또다시 기도할 것이고 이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또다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베풀면서 살아갈 것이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의 삶을 인도해 주시리라 확신한다. 여러분, 그런 고백을 반드시 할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모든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께서는 내게 필요한 모든 것들, 앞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실 겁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담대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내 자녀들이 배우게 해달라고, 우리 다음 세대가 배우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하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마음으로 오늘 고난을 당하는 우리 반드시 담대하게 이겨내고 이 이겨내는 모습들을 자녀들에게 물려주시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